자, 안녕 준모야. 선생님 얼굴 보이면 집중 안 될까봐 선생님이 그냥 이걸로 설명할게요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보시면은, 자, 수학 익힘책 선생님 프린트물 드렸는데 복습 차원에서 드린 거에 어렵지 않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하다가 보면 어려운 문제 있을 것 같은데, 선생님이 중간중간 좀 어려울 만한 거는 지금부터 조금씩 풀어줘 볼게요. 자, 여기는 공부 준비니까 준모가 충분히 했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만약에 못한 문제 있으면 선생님이 나중에 돌아왔을 때 문제 풀어줄게. 자, 본격적으로 여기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, 자, 천 원이 몇 개 있지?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. 자, 일단 볼게요. 천 원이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. 밑에 네 장 있으니까 총 아홉 장 있네요. 그죠? 자, 여기에 우리가 천 원이 한 장이 더 들어오면 얼마예요? 만 원이죠. 그죠? 만 원은 여기 끊어야 되죠. 이렇게 네 자릿수 끊어야 되니까. 자, 여기 한번 먼저 볼까요? 네 자릿수만 다 끊었어요. 그죠? 네 자리, 한 자리 끊었어요. 그죠? 그러면 여기는 천 단위, 그 다음 만이지. 만은 구천보다 얼마 큰 거예요? 천 큰 수죠? 다음에 만은 천이 몇 개? 천 원짜리 몇 장 있어요? 열 장. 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. 다음 이 번. 자, 여기는 쉬운 거니까 선생님 넘어갈게요. 만만큼만 색칠해보세요 했네요. 열 장 있어야 되는 거 우리 좀 전에 했죠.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. 사 번. 자, 여기 보시면은 얘는 얼마씩 커지는 거예요? 일씩 커지는 거다. 그죠? 그럼 일의 자리만 바뀌면 되겠네. 육, 칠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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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 구천구백구십팔, 구천구백구십구. 여기에 일 커지면 얼마예요? 만이지. 일, 영 몇 개? 네 개. 선생님이 숫자 큰 거 볼 때는 네 자리마다 슬래시 그어서 확인하면 된다 그랬어요. 그죠? 다음에, 그 다음 얘는 얼마씩 커지는 거예요? 십씩 커지는 거죠. 그죠? 구천구백칠십, 다음에 팔십, 그 다음 얼마? 구천구백구십, 다음에 십 커져서 얼마? 만, 네 자리 슬래시. 어이구, 선생님, 이게 지금 컴퓨터 펜이라서 잘 안 써지거든?
조금 이해해 주세요. 다음에 얘는 백씩 커지는 걸 거예요. 그죠? 그러면은 백 작아져야 되니까 구천육백, 얘는 구천팔백, 구천구백, 만. 자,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오 번 볼까요? 어, 이걸로 지금 이걸로 했구나. 자, 오 번 볼게요. 자, 이십씩 커졌어요. 그죠? 그러면은 이십씩 커졌으니까 십의 자리 숫자 바뀌어야 되니까 이십, 사십, 육십, 팔십, 만 이렇게 됐네. 그죠? 자, 얘는 그럼 얼마씩 큰 거예요? 이천육십보다 이십이 두 번 뛰어서기 했네요. 사십 큰 수다. 만은 얼마 작은 수지? 거꾸로 가면 되죠. 그죠? 이십, 사십, 육십, 육십 작은 수입니다. 다음 두 친구의 대화를 읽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. 자, 나는 삼천 원을 가지고 있어. 나는 오천 원을 가지고 있어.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 더하면 만 원이 될까? 나는 삼천 원을 가지고 있어요, 여학생. 나는 오천 원을 가지고 있어. 얼마죠? 그러면 천의 자리, 천의 자리 더하니까 팔천. 자, 얘가 많이 되려면 얼마가 커지면 돼요? 이 숫자가 다음 칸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이라는 숫자가 필요하겠죠. 따라서 이천이 더 필요하겠네요. 이천 원이 더 있으면 돼.
자, 다섯 자리의 수를 알아봅시다. 다섯 자리 수. 얘는 다섯 자리 수니까 얘 뭐예요? 만이죠. 만이 몇 개 있대? 여섯 개. 천이 몇 개 있대요? 일곱 개. 백이 몇 개 있대요? 두 개. 십의 자리가 한 개, 일의 자리가 한 개. 그럼 우리가 어떻게 돼요? 육, 칠, 이, 일, 오. 육만 칠천이백십오. 자, 빈칸 채워볼까요? 사만 이천구백삼십이. 만의 단위 끊겼고요. 사만 이천구백삼십이. 자, 여기 볼게요. 오만. 끊어야 되죠. 사실은 끊어, 어이구, 잘 안 끊어져. 여기 끊어서 천구백삼십. 선생님이 지금 컴퓨터로 글 쓰는 거라 조금, 조금 이해해 주세요. 자, 다음 넘어가 볼게요. 자, 이걸 끊어 쓰는 거예요. 그죠? 팔만 삼천칠백오십이. 팔만이 있겠다. 삼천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칠백이니까 칠백오십이. 자, 이거는 위에서 했던 거랑 비슷하니까 선생님 넘어갈게요. 오 번 볼까요? 돈이 모두 얼마인지 써보세요. 자, 이럴 때는 분류를 좀 해야 돼. 분류를. 많이. 자, 분류를 해야 돼서 선생님 여기다가 밑에다가 좀 해볼게요. 자, 만 원이 몇 장 있죠? 세 장. 천 원이 몇 장 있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장. 다음에 백 원이 몇 개 있지? 다섯 개, 아홉 개 있네. 어, 여기. 자, 볼게요. 만 원이 세 장 있으면 얼마지? 삼만 원. 삼만 원 쓰시고요. 끊었어요. 그죠? 이렇게 끊었어야 돼요, 사실. 다음에 천 원은요. 여덟 장 있으니까 팔천 원. 백 원이 아홉 개 있으니까 얼마예요? 구백 원. 자, 합쳐볼까요? 삼, 팔, 구, 영, 영. 얼마 있는 거예요? 삼만 팔천구백 원.
수카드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다섯 자리 수를 두 가지 만들고 읽어보세요 라고 했어요. 그죠? 자, 다섯 자리 수니까 하나, 둘, 선생님 한 개만 만들어 볼게요. 다섯 개. 여기에는 뭐 아무거나 넣으면 되겠죠. 가장 큰 수 만들어 볼까? 오, 삼, 큰 수만 다 집어넣으면 돼요. 이, 자릿수가 큰 데마다 큰 거, 일, 영. 그럼 어떻게 되지? 오만 삼천이백십. 다른 숫자는 하나는 주모가 편한 걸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자, 두 번째. 십만, 백만, 천만을 알아볼까요? 만 단위 이제 끝에까지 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근데 이것도 쉬워요. 우리 일이 백 개 있으면 얼마야? 백이지. 이것처럼 생각하면 돼요. 만이 백 개 있으면 얼마지? 일, 백만. 백만이죠. 그러니까 백만. 단위가 바뀔 때 만짜리만 더 붙여주면 돼요. 그죠? 자, 여기 볼까요? 만이 백 개인 수 얼마나 했어요? 지금 좀 전에 백만이라고 그랬죠. 그죠? 백만. 만이 열 개인 수는 십만. 만이 천 개 있으면 얼마? 천만. 쉽다. 그지? 자, 십오만을 쓰래요. 그러면은 일단은 위에서 거꾸로부터 생각하는 게 좋은데 십오만이니까 천 단위는 아무것도 없어요. 그죠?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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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십오만이니까 십오 써주면 돼요. 그죠? 십오만. 이해가시죠? 네 개 끊었어요. 어떻게 돼요? 사천육십구. 앞에 거 읽으면 이렇게 되죠. 근데 이게 뭐예요? 만 단위니까 만 뒤에 없네. 그죠? 앞에 거 네 개마다 끊어서 읽으면 돼요. 그죠? 우리 읽을 때. 여기도 읽어볼까요? 네 개 끊었어요. 앞에 거 읽어보니까 삼백육십사만 뒤에 없으니까 그냥 하면 되겠죠. 그럼 선생님 다른 숫자 한번 해볼까요? 네 개 끊었어요. 이천칠백십이만 삼천오백육십이 이렇게 읽으면 돼요. 그죠? 어려운 거 없어요. 자, 이거 한번 선생님 빨리 풀어볼게요. 그냥 이거 쉬운데. 자, 여기 네 자리 끊었어요. 그죠? 팔천칠백오십육만. 여기 뭐지? 칠, 오십육만. 끊었죠. 그죠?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? 팔천칠백오십육만. 일은 영이네요. 그죠?
그럼 여기 읽어보면은 팔, 하나, 둘, 셋, 영, 세 개, 네 개죠. 미안해요. 영, 네 개. 그 다음에 칠, 백, 영, 네, 세 개. 그 다음에 오십만이니까 오십, 영, 네 개. 자, 이해 가시죠? 사 번. 숫자 육이 나타내는 값을 써보세요. 자, 여기는 네 자리마다 끊었어요. 단위. 여긴 뭐지? 백만 자리네. 그죠? 백만 자리니까 얼마예요? 육백만이죠. 육백, 영, 네 개. 다음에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. 육백만이라고 쓰셔도 돼요. 육백만. 자, 다음 거는요. 네 개 끊고요. 십만 자리네요. 그죠? 십만 자리니까 어떻게 돼요? 육십, 영, 네 개. 여기까지 가시죠. 깜짝 문제네. 깜짝 문제 해보세요. 덧셈이니까. 설명하는 수가 얼마인지 써보세요. 백만이 열두 개 있대요. 그죠? 백만이 열두 개 있으면 얼마지? 백만이 열두 개. 얼마일까요? 백만이 열두 개 있으니까 이것만 생각해요. 백이 열두 개 있으면 얼마예요? 천이백이죠. 단위 바뀌었으니까 뭐라고요? 천이백만. 십만이 세 개 있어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삼십만. 만이 일곱 개 있어요. 만이 일곱 개. 얘는 칠만. 이거 앞에 숫자만 더하면 되겠네요. 천이백삼십칠만 단위 바뀌어서. 이해하시죠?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. 이렇게 쓰셔도 돼요. 일, 이, 삼, 칠, 영, 네 개. 자, 수카드를 모두 한 번씩만 사용해서 가장 큰 수를 만들어 보고 읽어보세요. 숫자가 몇 개 있어요? 여덟 개 있어요. 여덟 자리 수네. 여덟 자리 수는 네 자리, 네 자리. 이렇게 끊기겠죠. 그죠? 이렇게 끊기겠죠? 그럼 네 자리니까 천, 만 단위. 그죠? 다 채워야 되네. 그죠? 자, 큰 수 만들어놨으니까 앞에서부터 큰 수 써주면 될 것 같아요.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공. 쓰기 했어요. 읽어볼까요? 어, 칠천, 앞에 거 네 개만 읽으면 돼요. 육백오십사만 삼천이백십 끝났죠. 쓰기까지 이렇게 네 개마다 끊어서 읽고 쓰면 됩니다. 자, 오늘 일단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업과 조는 선생님이 다시 어 뭐야 녹음해서 그 다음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오늘 들었으니까 여기까지는 좀 풀었으면 좋겠어요. 주말 알았죠? 그 다음에 연산 문제 선생님 날짜 써놨는데 그거에 맞춰서 다 할 수 있도록 하세요. 알겠죠? 그 다음에 뭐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전화하시면 돼요. 자, 감사합니다. 계속하세요.